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주 전에 트렌치코트 영상에 달린 댓글입니다. 키장녀 화이트 셔츠에 입을 베스트도 추천해 주세요. 여기서 저는 화이트 셔츠를 화이트 티셔츠로 이해를 했어요. 왜냐하면 그날 제가 워싱한 코튼 화이트 티셔츠 입었었는데요. 그거 상큼하고 예쁘다고 하시면서 어, 아래에 달아주신 댓글이거든요. 어, 제가 이 댓글에 답글을 달면서 했던 생각은 이천이십 년 셀린 컬렉션에서 제시됐던 에스닉하고 보헤미안 스타일의 조끼를 떠올렸고요. 그리고 요즘 이천 년대 스타일이 또 트렌디하게 얘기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천 년대 초반에 유행했던 화이트 티셔츠에 가죽 조끼를 코디하는 스타일을 떠올렸어요. 저도 즐겨 입기도 했었고요. 그런데 생각보다 조끼를 입는 분들이 많지 않아서 어, 이런 요청을 하셔서 좀 의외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제가 영상을 준비를 하면서 직감적으로 아, 그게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트렌드하고 상관없이, 유행에 상관없이 중년분들이 여름이면 항상 입는 긴 조끼를 말씀하시는 것 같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고요. 혹시 또 그게 아니라면 아니라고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러면 지금부터 성주언니패션뷰 시작하겠습니다.
구독자께서 화이트 티셔츠에 입을 베스트 코디라고 해서 화이트 티셔츠라고 콕 찍어 주셨는데, 어, 저는 보시는 것처럼 두 번째 화이트, 세 번째 블랙 top, 네 번째 black and white 스트라이프까지 좀 더 쉽게 입을 수 있고 심플하고 시크하게 입을 수 있도록 조금 범위를 넓혔고요. 보통 티셔츠라고 하면 반팔 티셔츠를 말합니다. 제가 준비한 사진 중에는 sleeveless top도 있는데요. 반팔 티셔츠라고 보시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통 여름에 롱조끼 입으시는 분들은 허벅지 중간까지 오는 길이를 많이 입으실 거예요. 간편하니까요. 반면에 스타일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좀 길게 입으실 텐데요. 지금 보는 스타일들은 무릎 아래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내려오는 길이입니다. 첫 번째, 세 번째 스타일은 이번 시즌 자라 제품이고요. 두 번째, 네 번째는 이, 삼 년 전의 디자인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런 디자인이 나오고 있고요. 허벅지까지 오는 길이보다는 무릎 아래로 내려오는 길이가 좀 더 트렌디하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컬러부터 보실게요. 지금 보는 네 스타일은 전부 화이트 롱 베스트입니다. 화이트는 기본 컬러이면서 이번 시즌 트렌디한 컬러입니다. 그리고 여름에 가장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컬러이기도 하고요. 첫 번째 스타일부터 보시면 지금 top을 입고 있지 않는데요. 이렇게 top을 입지 않은 것이 트렌디한 연출법이기도 하죠. Sleeveless top이나 반팔 티셔츠 입고 있다고 생각하고 봐주세요. 그래서 전부 화이트로 통일한 스타일링입니다. 하나의 컬러로 통일해서 입는 것이 이번 시즌 트렌디한 연출법이죠. 그리고 키장녀에게는 키를 커 보이게 하는 방법이고요. 세 번째 스타일 보시면 top과 팬츠의 컬러를 블랙으로 통일해 주었습니다. 키장녀 롱재킷 코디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top과 하의의 컬러를 통일해 주는 것이 좀 더 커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두 번째는 top과 조끼의 컬러를 통일해 주고 하의는 모카 브라운으로 트렌디한 컬러죠. 네 번째는 black and white 스트라이프와 블랙 팬츠 입어주었습니다. 스트라이프 티셔츠도 여름에 활용하기 좋은 티셔츠죠. 첫 번째, 세 번째는 슬랙스를 입어줘서 조금 더 포멀한 느낌이고요. 두 번째, 네 번째는 면 팬츠를 코디해서 조금 더 캐주얼한 스타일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키 커 보이게 입는 방법은 상하의 컬러 같을 땐 상관없고 다를 때는 두 번째, 네 번째처럼 상의 하의 안으로 넣어 입으시고 중부지방 커버 하시려면은 좀 톡톡한 상의 입으셔서 blousing 기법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아니면 좀 짧은 길이로 꺼내서 입으셔도 좋겠고요.
조끼의 소재는 폴리에스테르이고요. 구김도 없고 세탁도 쉽죠. 그리고 여름에는 칼라만 달려있어도 더운데요. 네 디자인 모두 칼라가 달려있지 않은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여밈 없는 거 싫어하는 분 계시죠? one button이고요. 신발은 포멀하게 입으실 때는 kitten heel에 슬링백이나 샌들 신으시면 되겠고요. 캐주얼하게 입으실 때는 뭐 스니커즈, 슬리퍼 뭐든 상관없겠습니다. 컬러나 소재, 디자인 면에서 트렌디함도 어느 정도 유지하면서 가장 실용적으로 입을 수 있는 조끼였습니다. 다음은 블랙 티셔츠와 블랙 롱 조끼를 입은 스타일들입니다. 좀 더워 보일 수도 있겠지만 블랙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좀 통통하신 분들은 화이트보다 또 블랙을 선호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물론 네 스타일 모두 블랙 티셔츠 대신 화이트 티셔츠 입어주셔도 되겠죠. 첫 번째 스타일부터 보시면 전체를 블랙으로 통일한 스타일입니다. 팬츠는 크롭된 와이드 팬츠 코디했네요. 조금은 시원하게 보일 수 있겠고요. 두 번째는 와이드 데님 팬츠 코디했습니다. 세 번째는 와이드 베이지 슬랙스 입어서 조금 더 포멀한 느낌으로 연출했죠. 네 번째는 화이트 데님 팬츠 코디해서 조금 더 캐주얼하게 좀 시원한 느낌으로 코디를 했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는 이번 시즌 자라 제품이고요. 먼저 보신 화이트 조끼하고 디자인은 같고 컬러만 다릅니다. 지금 보시는 분은 배나온 중년 코디에서 활약했던 분이시죠. 배가 좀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요. 힘을 주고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다섯 스타일 모두 화이트 조끼를 입고 있고요. 앞서 보신 것보다 길이가 좀 짧아요. 딱 무릎 선까지 오고요. 소재는 모두 폴리인데 네 번째는 살짝 비치는 쉬폰입니다. 칼라 달려 있지 않고 여밈도 없는 디자인입니다. 첫 번째 스타일부터 보세요. top과 조끼는 화이트고 팬츠를 라이트 그레이로 입어주었습니다. 시원해 보이고 멋스러워 보이죠. 팬츠는 린넨 코튼 혼방으로 보여집니다. 포멀하면서도 캐주얼한 느낌을 가지는 그런 스타일이고요. 신발은 컨버스 신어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반대로 상의 top을 라이트 그레이로 입어주었습니다. 슬랙스는 포멀한 와이드 슬랙스 입고 있고요. 세 번째 스타일은 top과 팬츠를 블랙으로 통일해서 다섯 스타일 중에서 가장 축소되어 보입니다. 네 번째는 top과 조끼는 화이트로 팬츠는 화이트 베이스에 프린트 패턴을 이용한 와이드 팬츠 입었습니다. 이렇게 여름에는 패턴물 한 가지 아이템 정도에 활용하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이렇게 화이트 베이스의 프린트물을 이용하니까 좀 더 시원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죠. 다섯 번째는 프린트 패턴의 top을 입고 있고요. 화이트 조끼와 팬츠로 컬러 통일해주고 있습니다. 네크라인이 조금 답답한 면이 있네요. 첫 번째부터 네 번째까지는 네크라인 깊게 파져서 좀 시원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스타일들은 첫 번째, 네 번째 화이트 top, 두 번째는 안 입고 있고요. 뭐 화이트나 블랙 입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블랙 top 입고 있습니다. 그리고 롱 베스트는 화이트 혹은 크림인데요. 앞서 보신 거랑 다른 포인트는 tailored 칼라가 달려 있습니다. 나는 좀 덥더라도 갖춘 느낌이 좋다 하시는 분들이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네 번째 빼고는 one button 여밈으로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부터 세 번째까지는 옆트임, 뒤트임이 있고 네 번째는 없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같은 디자인의 이번 시즌 자라 제품입니다. 입술 주머니가 달려 있는데요. 이거 페이크입니다. 그리고 첫 번째 스타일은 패치 포켓이 달려 있죠. 이런 식으로 디테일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같은 조건이라면 가격대가 차이가 날 거고요. 전체적으로 길이 보시면 무릎 길이인데요. 무릎에서 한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오는 길이입니다. 조금 더 트렌디한 길이라고 할 수 있고요. 첫 번째보다 더 길어지면 너무 거추장스러워지겠죠. 첫 번째 스타일 와이드 슬랙스 입어줘서 좀 더 포멀한 느낌을 주고 있고요. top과 어, 플립플랍까지 같은 컬러로 통일해 주고 있어서 네 스타일 중에서 가장 고급진 스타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네 번째는 각각 부츠컷, 슬림 핏의 데님 팬츠를 입어서 좀 더 캐주얼하게 스타일링 했고요. 세 번째는 하프 팬츠를 코디를 했는데 왠지 빈해 보이고 짧아 보이죠.
비율 때문인데요. 두 번째 스타일과 같은 디자인의 조끼예요. one button을 둘 다 여몄습니다. 그리고 둘 다 주머니에 손을 꽂고 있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디자인은 하이 웨이스트의 팬츠이고요. 세 번째는 노멀한 팬츠인 거죠. 그래서 두 번째는 길게 다리가 보여지고 세 번째는 짧게 보여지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비율이 좋지 않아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세 번째 스타일은 주머니에 손 꽂지 말고 긴 조끼가 그대로 보여지게 하든지 아니면 오픈해서 안에 입은 블랙 top과 블랙 하프 팬츠가 길게 보여지도록 입어야 길어 보입니다. 지금 보시는 스타일들은 이번 시즌 신제품 중에서 세 가지 디자인을 가지고 왔는데요. 첫 번째가 캐시미어 제품이고 두 번째, 세 번째가 자라 제품입니다. 세 번째, 네 번째는 같은 디자인이에요. 길이는 모두 블레이저 길이 정도입니다. 어, 첫 번째 스타일부터 보시면 칼라가 없고 여밈도 없습니다. 코튼 트위드 소재이고요. 상의는 크림, 하의는 베이지로 고급스러운 coordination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유로운 실루엣이죠. 그런데 위아래 비율을 보시면 일 대 일입니다. 키 작은 분들은 조심해야 되는 코디법이에요. 벨트를 해줘서 하의를 좀 길어 보이게 하는 그런 코디가 필요하겠습니다. 두 번째도 collarless이고요. 훅으로 여미고 있습니다. 여유로운 실루엣이고요. 상의는 블랙 top, 하의는 차콜 데님을 입고 있습니다. 훅 사이로 보여지는 그 가느다란 라인이 생기면서 전체적으로 길어 보이는 코디입니다. 첫 번째 디자인보다는 조금 더 영한 감성인 것 같고요. 항상 입는 롱 베스트 말고 이렇게 길이가 좀 짧은 디자인 시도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세 번째 디자인은요, double breasted의 two button, 어깨가 강조되는 oversized 조끼입니다. 가장 트렌디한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고요. 하의에는 같은 소재의 tapered fit의 팬츠를 코디해서 포멀한 스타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데님을 코디해서 좀 더 캐주얼하게 연출을 했죠. 소재가 폴리고 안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에 입기는 조금 더울 것 같고요. 간절기 때 활용하면 괜찮을 디자인인 것 같고, 제 스타일에는 두 번째 스타일이 좀 맞을 것 같고요. 우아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첫 번째 스타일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화이트 티셔츠에 입을 베스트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컬러는 화이트가 가장 좋겠고요. 블랙, 아주 연한 베이지도 괜찮겠습니다. 소재는 폴리 크레이프나 폴리 시폰 좋겠고요. 조금 내추럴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린넨이나 린넨 혼방도 괜찮겠습니다. 길이는 무릎선에서 무릎 아래 십 센티미터 정도까지 트렌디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블레이저 길이도 시도해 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밈은 one button 실용적일 것 같고요. 오픈 스타일도 트렌디하게 입어볼 만한 것 같습니다.
포켓은 실용적으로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칼라는 데일리로 입으시려면 없는 거, 좀 포멀하게 직장에 입고 다니시려면 있는 거 고르시고요. 코디는 전체를 하나의 컬러로 통일해 주는 것, top과 하의를 같은 컬러로 맞춰주는 것, 그리고 상의를 길게 입어주는 것, 아니면 하의를 아예 길게 입어주는 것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추천할 만한 브랜드는 자라인데요. 문제는 길이가 관건일 것 같습니다. 무릎선이나 아래 십 센티미터 정도까지 오는지 확인하시고 구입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성주언니패션뷰 여기까지입니다. 여름에 시원하고 멋있게 화이트 티셔츠에 롱 베스트 코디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